울산 북구에는 여러 개의 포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곳 우가포구는 마을의 지형이 마치 소가 누운 것 같이 생겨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포구의 하루는 일찍 시작됩니다. 새벽에 고기잡이 나갔던 배가 들어오기 시작하면 정박 중인 배들이 노고에 화답하듯 물결에 맞춰 인사를 보냅니다. 이곳은 자연산 미역만을 채취하며 그 맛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일품이지요. 저녁도 일찍 찾아옵니다. 마을 뒷산으로 해가 넘어가면서 바다엔 송림이 만든 짙은 그늘이 물고기들의 은신처를 만듭니다. 그러면 갯바위에는 낚시꾼들이 자리를 잡고 앉습니다. 이곳은 강동누리길 사 구간이자 해파랑길 구 코스입니다. 포구마을 담벼락에는 국내 최연소 해남인 고정우 군의 이야기가 그려져 있습니다. 우가포구는 사진 찍기 좋은 녹색 명소로 지정된 만큼 동해 절정의 인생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용트림을 하며 하늘로 승천할 듯한 기세의 소나무와 윗우가항 방파제 등대가 한 폭의 그림입니다. 우가포구는 맑은 물과 각종 해산물이 풍부하여 재미있는 바닷속 체험을 즐길 수 있다 하는데, 일상에 지쳐 시원한 물결 소리가 그립다면 이제 우가포구로 찾아오십시오.